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공자와 맹자님이 의와 이에 대해서 아주 정갈한 말씀을 해놓았습니다. 그러니까 의와 이가 많은 사람들이 보기에 이것은 공존할 수 없는 것이다. 이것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것이지, 공존할 수 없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살펴보면은 의와 리는 절대 대립되는 개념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공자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천하에 도움이 된다면 그것이 바로 의로움이다 했습니다. 개인의 이익, 작은 이익이라면은 그것은 의로움이 아닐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의로움 자체가 천하를 위한 것이라면 그것은 이익이라도 의가 될 수 있다. 네. 그러니까 그 천하의 의가, 이로움이라는 것이 뭐냐면 백성의 도움이 되는 것. 특정한 계층이나 한 사람, 최고 지도자에 대한 이익만을 생각한다면은 그것은 이익이 아니다. 아직도 오랜 시간이 됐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떤 특정 지도자한테 이익이 되는 것이라면 그것이 바로 국가 이익이고 그것이 나에 대한 이익이라고 생각하는 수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 특정 계층이나 어, 국가 리더가 그만큼 음, 공과 사에 대한 분명한 개념이 없으면 그것은 음, 그렇지 않아요. 예, 그래서 전체 백성의 이익이 돼야지 특정 계층이나 특정한 사람에 대해서 이익이 되는 것은 절대 이익이 아니다. 이 안에서 항상 그 혼동하는 음, 그런 일이 나죠. 왜 그러냐면 많은 음, 지도자가, 많은 특정 계층들이 내세우는 이익이 바로 어, 백성에 대한 이익이라고 강변을 합니다. 꼭 그것이 맞는지 아닌지는 현명한 백성일 때 판단이 가능하죠. 예, 그래서 어, 관리들은 공익을 가장하여 개인적 이익을 취하면 안 된다. 그래서 항상 선공 후사, 먼저 공익을 논한 다음에 개인의 이익을 논해야 돼요. 이것이 혼동된 상태에서 국가 관리가 되려 한다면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사람들 많이 보죠. 예를 들어서 어떤 그 행정부서의 최고 자리에 올라간 사람, 그 사람이 적합한가를 따져보기 위해서 이제 뭐 청문회라는 그런 시스템을 거칩니다. 근데 청문회에 올라온 사람들이 가만히 보면은 많은 그 지난 시간에 과오가 있었던 것이 이제 밝혀지는 거예요.
어, 그 사람의 사소한 어떤 것, 어, 덮고 넘어가려고 했던 것들이 에, 그 청문회상에 이제 공공연하게 드러나서 만천하에서, 에, 그러면은 뭐 그 당사자는 일단 그것을 넘어가고 봐야 되니까 뭐 잘못했다, 뭐 시인을 하지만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를 생각해 보면 이렇게 문제를 귀결할 수 있습니다. 공무원 시험을 보는 사람, 뭐 그것이 고시가 되었든 혹은 칠 급 공무원이 되었든 구 급 공무원이 되었든 공무원이 되려 하는 사람은 반드시 예, 꼭 공무원이 되기 전에 한 가지 물음에 스스로 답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물음은 내가 왜 공무원이 되려 하는가? 그 물음은, 그 물음에 대한 답변은 내가 왜 S전자에 들어가야 되는가? 내가 왜 H자동차에 들어가야 되는가와는 전혀 다른 답변이 나와야 됩니다. S전자에 들어가서 H자동차에 들어가서 자기 어떤 꿈을 뭐 경제적 이익 혹은 그 회사원으로서의 어떤 그 높은 지위에 올라가야 되는 것과 공무원이 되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공무원은 항상 선공후사, 그리고 천하 위공, 천하를 위공, 예, do public, 대중을 위해서 자기를 희생하겠다는 그러한 기본적인 개념이 있어야 돼요. 만약에 길을 가다가 어떤 사람이 물에 빠졌다. S전자 직원이나 H자동차의 직원은 자기 몸을 희생하고 그곳에 가서 그 사람을 구하지 않아도 아무도 탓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공무원이 되려 한다면 자기 모든 것을 일단 놔두고 그곳에 가서 사람을 구할 수 있는 그런 자세가 돼야 된다고 성현들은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공무원이 되려 한 사람은 그 공무원이란 자리가 정년이 길기 때문에 혹은 안정된 직장이기 때문에 공무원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을 바쳐서 백성에게 이 사회의 어떤 공헌이 되고자 한다는 뚜렷한 목적의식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 사람이 공무원이 되어야 된답니다. 그러면 그런 사람은 박봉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나쁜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오랫동안 일을 할 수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작은 뇌물에 자신을 팔아넘길 수 있겠습니까? 작은 유혹에 자기의 직무를 바꿀 수가 있겠습니까? 그 사람의 꿈은 항상 비록 어, 가장 낮은 직급의 시험을 보지만 가장 높은 직급에 올라갈 수 있다는 희망이 있어야 돼요.
그러면 이십 년 전에, 십오 년 전에 어떤 일에서도 절대 직무와 상관해서 작은 과오를 범하려 하지 않을 겁니다. 그런 그 원대한 야망이 없는 사람들이 공무원이 되고 관료가 되기 때문에 자기 직무에 따라서 수시로 작은 유혹에 흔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무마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무마하면서 어느 정도 단계에 올라왔어요. 그래서 대중 앞에 자신의 모든 정보가 공개되었을 때 보면은 굉장히 문제가 많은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한 번도 이 조직의 수장이 되겠다는 야망을 가진 적이 없기 때문에 수시로 자기 개인적인 이익을 위해서 노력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그 조직의 최고의 장이 되어서는 안 되겠죠. 그것을 뭐 정치사적으로, 어, 뭐 사상적으로 설명할 수 있겠지만 우리 상업사적으로 설명할 때 관리들은 공익을 가장하여 개인적 이익을 취하면 안 된다는 것이 바로 공맹의 의리에 관한 입장입니다. 네. 또 나라는 가혹한 세금으로 국민들을 괴롭히면 안 된다. 어, 최근에 학교에 나가서, 어, 많은 사람들이 현실의 문제와 얘기할 때 요 문제로 인해서 이 공자님과 맹자 혹은 유가의 국가 정책에 대해서 의문을 표시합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증세론이 대단히 힘을 받고 있기 때문이죠. 음. 이건 시대적인 어떤 그 공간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당시에, 이 당시에는, 이 당시에는 아주 사실은 그 세금이 미비했죠. 미비했죠. 지금과 같은 국가가 많은 부분을 담당해야 되는 그런 시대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요 말을 가지고 현실에 적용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더욱이 가혹한 세금. 음, 사실은 이 많은 부분이 그 지역의 목민관, 특정한 사람이 개인적 이익을 불리기 위해서 세금을 걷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런 경우를 두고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한대 이후의 유가는 형이상학적 입장에 치우쳐서 정신적인 의를 중시하고 물리적인 이를 과도하게 경시하는 우를 범하였다 이랬습니다. 자, 이건 조금 이따 다시 설명을 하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유가의 의리 지변에 통해서 본 경제관은 뭐냐면 경제 발전을 통해서 국민들의 복지 생활을 향상시켜야 한다는 것이 유가의 경제관입니다. 음, 이건 넓은 의미에서 본다면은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경제관과 크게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